우선은요, 크게 세 가지 포인트를 집어봤습니다. 먼저 코스닥 모멘텀, 정책 모멘텀, 그리고 AI 인프라 투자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역시나 코스닥 모멘텀으로 가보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이 가기 위해서는 역시나 제약바이오 섹터의 힘이 필연적으로 필요할 거고요. 제약바이오 안에서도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좋은 기술을 갖추고 있는 디앤디파마텍 이 시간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디앤디파마텍 관련해서는 미래에셋증권에서 분석 리포트 내놨고요. 지난 거래일 종가는 91,800원 수준이었습니다. 우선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MASH 치료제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임상 2상이 진행 중인데요. 12주간 투약을 한 결과 지방간이 30% 이상 감소한 환자가 75%를 넘겼다고 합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타사 경쟁 업체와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요. 경쟁 업체는 거진 2주 이상 투여를 해야지만 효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24주에서 최대는 72주 정도 투여를 했다고 하고요. 이렇게 경쟁사에 비해서 짧은 기간에도 불구하고 효과는 굉장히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조직생검 데이터 발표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데이터 발표가 잘만 나오게 된다면 기술 이전으로까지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점을 확실한 포인트 삼아서 지켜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먹는 약에 대한 기술 경쟁력도 갖추고 있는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펩타이드 약물 경구 투여 가능 기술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비타민과 지방산의 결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체내 활성, 그러니까 몸 안에서 얼마나 더 오랫동안 활성화되느냐, 이 유지도 상당히 잘 되고 있다고 하고요. 반감기도 길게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물 간의 텀을 길게 둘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흡수율까지 높기 때문에 먹는 약 측면에서도 기대해 볼 만한 요인은 분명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메세라의 기술 수출이 완료가 됐는데요. 화이자가 메세라를 인수를 했죠. 이 지점도 하나의 주목해 보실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화이자가 앞으로 디앤디 파마텍의 이 기술력에 대해서 어떻게 또 더욱더 지원을 해 나갈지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겠습니다. 그 경구 GLP-1 비만 치료제 만들고 있는 일라이릴리에 비해서는 디앤디 파마텍 사실 상업성은 약간 떨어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반감기가 길기 때문에 이 측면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들 전해지고 있거든요. 확실한 건 기술력은 잘 만들어가고 있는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과연 시장에서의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주목해 보시죠.
다음으로는요, 정책 모멘텀 관련해서 지주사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SK스퀘어인데요. SK스퀘어 관련해서는 NH투자증권에서 목표가를 올려잡았습니다. 35만 원에서 45만 원까지 목표 주가 상향했고요. 지난 거래일 종가는 36만 8천 원 수준이었네요. 우선 AI 수요가 확대됨에 따라서 HBM 수요 강세 또한 지속될 걸로 보입니다. 출발은 역시나 반도체 관련 이야기로 나눠봐야 될 텐데요. 하이닉스가 주가가 오른다면 스퀘어도 주가가 따라서 올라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 전해집니다. 그렇다면 사실 근본적인 이런 질문이 들려오긴 합니다. SK하이닉스 주가 주식을 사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부분일 텐데요. 다만 이미 비중을 상당히 크게 크게 가져가고 있는 기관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SK스퀘어를 통해서 SK하이닉스 쪽에 우회적인 비중 확대를 해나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 지점을 꼭 체크해 두셔야겠고요. 그리고 주주환원 정책 차원에서도 SK스퀘어는 충분히 투자해 볼 만합니다. 2024년 자사주 2천억 원을 매입하고 소각했고요. 작년에는 1,000억 원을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2월에 추가적으로 1,000억 원 매입이 결정이 됐고요. 또 하이닉스에 대한 배당까지도 있기 때문에 주주환원 정책 차원에서도 충분히 바봄직한 SK스퀘어가 되겠고요. 끝으로는 공정위가 반도체 전략산업, 지주사 규제 완화 방향에 대한 이야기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금산분리에 대한 얘기들 전해지고 있는 건데요. 자회사 지분 100%가 의무였다면 이걸 50%까지 완화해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금산분리 최대 수혜주 SK스퀘어가 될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들려오고 있는 만큼요. AI 관련해서 HBM의 성장, SK하이닉스의 주가 성장 함께 따라갈 수 있는 SK스퀘어도 한번 집중적으로 지켜보시죠. 끝으로는 AI 관련해서 앞으로 다가오는 당장 다음 주에 있는 빅 이벤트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CES 2026이 되겠는데요. 1월 6일부터 1월 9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진행이 되고요. 핵심 내용이라고 한다면 physical AI라든지 robotics, 모빌리티, 그리고 디지털 헬스 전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걸로 보입니다. 주요 업체들의 전시와 발표 내용을 감안한다면 AI가 활용된 자율주행 기술이라든지 휴머노이드 로봇 쪽으로 관심이 부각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있느냐 여기 아래에 그림으로 정리된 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physical AI 관련해서는요, 로보틱스와 AI가 결합된 고도화된 physical AI가 부상하면서 산업 현장부터 소비자 일상까지 AI 활용 범위가 크게 확장되는 흐름이 부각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 전해지고요. 모빌리티 관련해서는 자율주행 같은 이 소프트웨어 기반 혁신 동력을 마련하기 위해서 AI 센서 등의 기술력 강화를 통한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역량 확보 경쟁이 앞으로 확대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 전해집니다.
과연 이 주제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 안에서는 어떤 기업들이 또 CES에 참여를 하는지, 그 안에서 어떤 이야기를 내놓을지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겨주시면요. 표로 정리된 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나라 안에서 참여하게 되는 주요 완성차 기업들입니다. 왜 완성차 기업들을 가져왔느냐? 완성차 기업들이 로봇 부품도 같이 만들고 있고요. 자율주행까지 얽혀서 주가가 상당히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쭉 정리된 표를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은 현대차, 인간과 로봇의 협력관계 구축 및 그룹사 역량을 결집해서 AI 로보틱스 생태계 구상을 공개한다고 하고요. 한국 시간으로 1월 8일 오전 8시에 로봇 활용 그리고 검증을 통한 사업 확장 전략을 발표하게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 시간에 집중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현대위아는 열관리라든지 구동부품 그리고 로봇 분야의 신규 기술을 CES에서 공개를 합니다. HL 만도도요, 앞으로 어떤 차세대 물류 로봇이라든지 레이더나 카메라 센서 관련된 전시들 내놓는다고 하고요. 특히나 중요한 거는 휴머노이드 로봇 관절 액추에이터 실물을 전시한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아우토크립트라든지 넥스트칩, 모트렉스 같은 기업들도요, CES에 참여해서 또 기술을 이렇게 혁신적으로 내놓는다고 하니까요. 과연 CES 안에서 우리 기업들은 어떤 기술력을 자랑하게 될지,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어떤 성장 방향을 모색하게 될지 확인해 보실 필요 있겠습니다. 이렇게 2026년 1분기 투자에 참고가 될 만한 이야기들 한번 쭉 정리해 드렸고요. 오늘 이슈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